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요즘 같은 세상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사연이긴 한데요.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해야 한다면 요즘 상황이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너무 이기적인 것일까요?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몇 년 전 있었던 일입니다. 요즘 같은 상황이라면 며느리들 이런 고민할 필요는 없긴 하겠네요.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라서 집에 누구를 들이는 것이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으니까요. 그런데 당시 저는 앉은 자리에서 몽땅 덤탱이를 씌울 뻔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났을까 하고 웃음이 나기도 합니다. 당시 시어머니가 좀 편찮으셔서 한 달 예정으로 입원을 하셔야 할 상황에 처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원래부터 잔병 치레가 좀 많으신 분이었는데 저나 남편은 이번에 좀 진득하게 병원에 눌러앉아서 이것저것 살펴볼 것을 다 점검해 보자고 시어머니 설득을 했었거든요. 결혼을 하고 느낀 건 시어머니는 당신께서 건강이 좋지 않은 것을 숙지하고 계신데도 병원에 가시는 것을 그렇게 꺼려 하셨다는 거였습니다. 병원이 무서워서? 혹시나 다른 큰 병이 있을까 봐서? 절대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병원에 가는 것을 꺼려 하셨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시아버지 때문이었죠. 참 옛날 우리 어머니들 어떻게 그렇게 사실 수가 있는 건지. 저희 친정 엄마도 제가 봤을 땐 아버지에게 너무 헌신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되었었는데 시어머니에 비하면 저희 친정 엄마는 양반이셨더군요. 저희 아버지에게 대우받고 사시는 축에 끼셨던 거였어요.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의 몸종이나 다름없는 존재셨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감히 몸종이라고 하니 너무 머쓱하긴 한데 달리 과하게 심하게 표현할 단어가 생각이 안 나니 몸종이라는 표현을 쓰겠습니다. 시아버지는 당신 손으로는 그 어떤 것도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재떨이를 가져와라. 바로 옆에는 리모컨을 가져와라. 물을 떠와라. 하물며 아침에 일어나시면 바로 안마 의자에 앉으시는 분이었는데 참 이건 너무 기가 막힌 광경이긴 했는데 결혼을 하고 때때로 시댁에서 잠을 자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시계를 보시더니 갑자기 안마 의자로 가시는 겁니다. 한참 동안 그곳에 아무것도 안 하시고 앉아만 계셨어요. 작동하지 않은 안마 의자에 말이죠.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왜 저러시는 것이냐. 안마를 하실 거면 작동을 하셔야 하지 않느냐. 혹시 작동법을 모르시는 것이냐고. 얼른 남편 보고 가서 전원을 켜드려라 했는데 남편이 입꼬리를 실쭉 올리면서 제게 말을 하더군요.
아, 저거? 엄마 지금 안마하려고 있는 게 아니야. 아버지 조금 있으면 일어나시는데 물 드시고 나서 바로 안마 의자에 앉으셔서 한 30분 정도 안마하시거든. 바로 앉으면 안마 의자 차가우니까 열선 데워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저렇게 앉아 계시는 거야. 아버지 따뜻하게 앉으시라고 데워드리는 거지. 참 대단하지 않아? 내가 저 꼴 보기 싫어서 집에 오기가 싫을 정도야. 왜 저러고 사시는 건지. 아휴. 와, 그 말을 듣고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저 정도로 차가운 안마 의자에 한시도 앉아 있게 하고 싶지 않을 만큼 시아버지를 사랑하시는 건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시어머니는 자신의 생각과 의지와 행동들을 모두 시아버지에게 떠갖다 바치는 그런 분이셨던 거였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시아버지가 좋아하는 것들을 산에서 캐고 줍고 나무를 뚫어서 물을 받고, 그럼 시아버지는 고운 얼굴 하시고는 그걸 다 받아 먹으셨던 분이었고요. 저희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를 눈앞에 딱 놓고 보면 티가 납니다. 한쪽은 너무 곱고 한쪽은 너무 거칠다는 것을 말이죠. 고운 사람은 바로 시아버지셨고 거칠고 빼빼 마른 사람은 바로 저희 시어머니셨죠. 항상 손도 거칠었고 물을 너무 만지다 보니 매번 튼 상태셨고 제가 핸드크림을 그렇게 많이 사드렸는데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걸 바를 시간이 없는 거였습니다. 시어머니의 시간은 모두 시아버지 거였고 시아버지를 위해서, 시아버지만을 모시기 위해서 시어머니는 그렇게 한평생을 살아오셨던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죠? 자식들도 보는 눈이 있어서 닮는 것을 말입니다. 다행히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안쓰러워했는데 유독 남편의 누나인 시누이는 시아버지와 똑같이 시어머니를 부려먹더라고요. 사위가 있는 앞에서도 장모님인데 그리고 자기한테는 엄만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왜 이렇게 행동이 굼뜬 거냐 라는 말을 했었고 시아버지와 똑같이 과일 같은 것을 먹어도 손으로 깎아서 턱 밑에 받쳐줘야 받아먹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게 딸인가 싶었어요. 딸들은 기본적으로 자기 엄마 불쌍하다, 자기 엄마한테 잘해줘야 한다라는 마음을 어렸을 때부터 갖게 되는 법인데 그 마음은 남편에게만 있더군요. 그러니 시어머니 건강이 좋지 않아도 애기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시어머니가 모든 시중을 들어줘야 하는 시아버지 집에 계신데 마음 편하게 병원에 누워 계실 수가 있겠습니까? 병원에 계시는 게 더 마음이 불편하시겠죠.
그리고 정말 이건 너무 놀랐었던 거였는데 시어머니에게 급히 말씀드릴 것이 있어서 전화를 드렸는데 도통 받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아버지에게 전화를 걸 수밖에 없었는데 와, 이런 집안이 아직도 있구나라는 것을 그때 저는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 전화를 안 받으세요. 제가 급하게 어머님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 혹시 어디 가셨나요? 왜 전화를 안 받으실까요? 아, 지금 그 뭐냐, 개구리 잡으러 갔다. 내가 이맘때쯤 항상 개구리를 구워 먹거든. 산에 가서 아마도 전화기가 안 터지나 보다. 지금 여기저기 죄다 쑤시면서 개구리 잡고 있을 거야. 이맘때쯤에 개구리가 참 맛나거든. 너도 맛 한번 보고 싶으면 오도록 해라. 내일 구워 먹을 생각이거든. 제가 좀 눈치가 없는 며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속에서 생각하는 말이 밖으로 튀어나오고 말았어요. 개구리? 개구리를 구워 먹는다고? 무슨 원시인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개구리요? 지금 개구리라고 하신 거예요? 징그러. 아버님 왜 그런 걸 드세요? 그리고 징그럽기도 하지만 토종 개구리가 얼마나 귀한 건데. 생태계를 생각해서라도 토종 개구리는 이제 보호해야 할 애들이에요. 근데 그걸 왜 드세요? 그리고 그게 먹을 게 뭐가 있다고. 어머, 아버님, 환경 파괴범이세요? 시아버지는 그냥 전화를 뚝 끊어버리셨는데 저는 너무 놀라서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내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가 요즘 세상에 개구리를 잡아먹나요? 저는 지금까지 토종 개구리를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이 없습니다. 그건 그 정도로 귀한 생물체가 되었다는 이야기 아닐까요? 뭐 먹을 게 없어서 이맘때쯤 개구리를 구워 먹는 것을 좋아한다. 자랑스럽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리고 그렇게 좋아하고 즐겨 드시는 거라면 본인이 직접 잡아다 드시면 되지. 건강도 좋지 않은 시어머니를 산으로 올려보내서 개구리 잡게 하시다니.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엄마는 아니지만 이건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장기간 병원에 입원하는 것은 시어머니는 안 된다고 거듭 거절 의사를 표하셨지만 저는 저와 남편이 대신 시아버지에게 시어머니 상황을 말씀드린다 했습니다. 지금 입원 안 하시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다고 좀 과장되게 말씀을 드릴 참이었거든요. 사실 이것저것 찍어볼 것도 많았고 들여다볼 것도 많았기에 완전하게 시어머니 상황을 과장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정말 시어머니는 좀 요양이 필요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저와 남편 그리고 시누이, 시누이 남편 모두 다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어머니 건강 상태에 대해서 말을 했고 어쩔 수 없이 한 달 이상 장기간 병원에서 치료를 요한다. 만일 항상 그랬던 것처럼 얼마 못 가 바로 퇴원을 하시거나 하면 이제 시어머니 큰일 날 수도 있다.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런데 다들 말이 없는 거예요. 가타부타 뭐라고 말을 해야 하는데 아니면 시어머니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이냐고 걱정되는 말이라도 할 만한데 모두 조용했어요. 참 이상한 집구석 맞죠? 고요한 침묵을 깬 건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크게 숨을 들이마시더니 시어머니를 보면서 그러더군요. 정말 병원에 그렇게 오랫동안 있을 수 있냐고요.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밖으로 돌아다니던 사람이 그 갑갑한 곳에 있을 수 있겠냐고 시어머니에게 묻는 겁니다. 저건 입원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어떻게 딸 입에서 저런 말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엄마, 정말 있을 수 있겠어? 나는 엄마가 몸이 아프다는 것도 솔직히 이해가 안 돼. 이렇게 공기 좋고 물 좋고 한 곳에서 사는데 왜 어디가 그렇게 아프다고 하는 거야? 엄마가 일을 하기를 해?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기를 해? 다 엄마가 속이 좁아서 그러는 거야. 그럼 엄마 병원에 입원하면 아버지는 어쩌라고? 아버지 밥이랑 시중은 어쩌라고? 지금 아버지도 아무 말씀 안 하고 계신 건 그게 제일 문제니까. 아버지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이잖아. 엄마 살겠다고 아버지 죽일래? 아마 아버지는 엄마 없으면 굶어 죽을걸? 안 그래요, 아버지? 한 일주일 정도만 입원해. 그리고 그 일주일 동안 쟤네 집에 아버지는 가 있으라고 할게. 뭐 이럴 때 며느리가 나서야지. 엄마만큼은 아니어도 며느리 있는데 이번 참에 아버지 시중 한번 들어봐. 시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희 집에 오실 생각이 있긴 했나 보더라고요. 시누이가 저 말을 하자 시어머니와 저 눈이 마주쳤는데 그때 시어머니의 눈빛 아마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겁니다. 미안하고 또 미안하다. 나 때문에 네가 피해를 보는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만 같았거든요. 그런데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좀 눈치가 없는 며느리입니다. 그렇다고 되바라진 사람은 아닌데 싫은 건 싫고 좋은 건 좋다 라고 확실하게 표현을 하는 사람이긴 하죠. 제가 왜 독박을 씁니까? 그리고 왜 우리 집에서 시아버지가 묵으셔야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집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저희 집보단 시댁과 시누이 집이 훨씬 더 가까웠습니다. 저희 집과는 시어머니가 입원하실 병원이 가까웠고요. 그럼 가장 효율적인 방안, 가장 스마트한 방안, 딱 바로 답 나오지 않나요? 시어머니 건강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다 등등을 이야기할 땐 어두운 얼굴을 하고 아무 말 없었던 시아버지가 시누이의 말에 힘을 받으셨는지 저를 바라보면서 그러셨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오시겠다고 말입니다.
그래, 니네 엄마가 그렇게 몸이 좋지 않다면 입원을 해서 샅샅이 살펴는 봐야겠지. 그래도 나는 평생을 누가 내 옆에서 시중을 들어주는 것으로 살았던 사람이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엄마만큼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없거든. 그래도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어쩌겠니. 불편하겠지만 내가 감수하고 일주일 정도는 니네 집에서 묵으마. 서로 서로 이해를 해야지. 니네 엄마 건강을 위해서 말이지. 눈치 살필 줄도 모르고 헌신적인 여성이 절대로 아니었던 전 바로 반박했습니다. 솔직히 왜 모르겠습니까? 그 정도로 눈치가 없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남편과 결혼하고 시댁의 분위기를 보니까 아예 생각 없는 며느리로 사는 것이 속 편할 것 같다고 바로 판단이 섰었거든요. 웃으면서 바른 말, 뼈 때리는 말 하는 사람한텐 절대 뭐라 못하는 법이거든요. 그게 아무리 시아버지 시누이여도 말이죠. 엄마 아버님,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까 아무 말씀 안 하시더니 혹시 형님이 저 말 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에이, 좀 속보이신다. 그리고 형님, 왜 지금 와서 며느리 타령을 하세요? 제가 결혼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동안 저도 눈이 있으니까 봐온 결론은 아버님이랑 형님이 완전 찰떡궁합이시던데요. 아마도 어머님을 제외하고 아버님을 가장 잘 아는 분은 형님이실 거예요. 그러니 아버님이 어디가 가려운지 바로 알아채시고 잘 보살펴 드리겠죠. 게다가 집도 가까우시잖아요. 형님이 왔다 갔다 하시던지 아니면 아버님이 아예 형님 집에서 머무시던지 하면 되죠. 그리고 어머님은 입원을 일주일로는 안 돼요. 한 달 이상은 입원을 하셔야 한다고요. 그 병원 저희 집이랑 가까운 거 아시죠? 저는 어머님을 돌봐드려야죠. 아버님이 저희 집에 계시면 제가 어떻게 어머님을 돌봐드릴 수가 있겠어요? 저도 몸이 하나인데. 그러니 한 분 한 분씩 담당을 하는 것이 맞죠. 그리고 아버님, 세상이 변했어요. 밥은 찾아 먹으면 되는 거고 전기밥솥 나온 지가 아마 30년 이상 되었을걸요? 남의 손을 빌어야만 아버님 입에 먹을거리 들어가고 생활이 되신다는 그 말씀 옳지 않아요. 무슨 아버님이 왕족이세요? 아니잖아요. 딸 뒀다 뭐 하시나요? 국 끓여 드실 것도 아니면서 이번 참에 똑 닮은 부녀간에 정도 쌓으시고 서로 더 알아가는 시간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우리 아빠랑 그런 시간 갖고 싶은데 형님 너무 부러워요. 설마 형님 아빠인데 싫은 건 아니죠? 에이, 설마 절대 그런 건 아니죠? 아버님이랑 함께 지낼 형님을 생각하면 제가 다 흐뭇해지네요. 저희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와서 아버님 외식 정도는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주중엔 어머님을 돌봐드려야 하니 시간이 안 날 것 같네요. 오호호호, 우리 이렇게 해요. 이게 제일 효율적이고 바람직한 방법이에요.
시어머니 한 달 이상 입원하셨고 시아버지는 집에 머무면서 저희 부부도 일주일에 한 번씩 시댁을 갔었고 시누이가 자주 시댁에 드나들었었습니다. 결국 며느리의 손을 완벽하게 빌리려고 하셨던 분이 당신 딸의 손을 완벽하게 빌리기는 싫으셨나 보더라고요. 저게 딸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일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네, 인정하겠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에게 그랬습니다. 헌신적으로 사는 것도 시어머니 인생이고 시어머니가 그게 편하시다면 아무 상관하지 않겠다고. 하지만 이젠 아들, 딸 결혼도 시켰고 며느리 사위 들으신 분이니 좀 그만 뛰어다니시라 했습니다. 보는 사람들이 너무 편하지 않다고 말이죠. 마치 저희들도 뛰어다녀야 될 것만 같았거든요. 몇 년이 흐른 지금 시어머니는 여전히 시아버지 시중을 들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변한 게 있다면 그 강도가 좀 약해졌다는 것이죠. 더 이상 그 개구리를 잡지도 않으시고 시아버지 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진 않으시거든요. 아까 전화 드렸더니 얼마 전 제가 선물해드린 제빵 기계를 돌리고 있는 중이라 하시더군요. 따뜻한 빵을 구워 먹으면서 고스톱을 칠 예정이라고 하시는데 문득 그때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적어 보냅니다. 어머님, 오래오래 사세요. 그리고 물론 아버님도 오래오래 사세요. 대신 아버님은 어머님을 조금만 아껴주시기를 바랄게요. 이거 글 올라가면 우리 어머님께 링크를 보내드릴 생각이에요. 어머님 이야기는 잘 들어보시라고. 그러니 우리 어머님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마음 여린 분이라 상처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